이 영상을 시청하고 나면 오 초 안에 짜집기 핸즈를 걸러내는 능력이 생긴다에 제 애착 인형을 걸겠습니다. 왜 핸즈 편부터 시작하냐면요. 빈티지 시계에서 가장 자주 발생하는 짜집기 중 하나가 핸즈 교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맛있는 핸즈 고르는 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총 세 문제, 한 문제당 오 초를 드려볼 테니까요. 나에게 핸즈 구분 능력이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세요. 정답이 뭔지 헷갈리시죠? 한 개만 정상이고 나머지 두 개는 짜집기 된 핸즈입니다. 이 영상을 다 보고 마지막에 똑같은 문제를 함께 풀어볼 건데요. 그땐 모두 정답을 맞추신다에 제 애착 인형을 걸겠습니다. 아주 상식적인 질문 하나 던질게요. 시분 초침의 목적이 뭘까요? 당연히 몇 시인지 몇 분인지 몇 초인지 읽는 것이죠. 이 당연한 이야기에서 맛있는 핸즈를 고르는 대부분의 공식이 나옵니다. 하나, 분침과 초침은 눈금과 맞닿아 있을수록 맛있습니다. 몇 분인지 몇 초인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분침과 초침이 눈금에 가깝게 있어야 하는 건 너무나 당연합니다. 분침과 초침이 긴 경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눈금이 중앙에 있는 모델인데 분침과 초침이 눈금을 넘어서서 뻗어 나가버리죠. 초침은 그나마 괜찮은데 두께가 있는 분침은 눈금을 가려버려요. 그래서 이게 일 분인지 이 분인지 이 분인지 삼 분인지 헷갈리게 만들죠. 너무 짧은 경우를 보면요. 눈금은 저쪽에 있는데 분침이나 초침이 짧아서 내가 가상의 선을 그어서 지금 몇 분인지 짐작을 해야 돼요. 이런 경우는 파츠가 교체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죠. 맛있는 시계의 맛있는 핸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눈금과 초분침의 끝이 최대한 맞닿아 있고 넘어서지도 않고 너무 부족하지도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둘, 분침과 초침의 길이가 비슷해야 맛있습니다. 이 모델을 한번 보시면 눈금을 살짝 벗어난 것 같죠? 눈금에 살짝 못 미치죠? 이럴 때는 분침과 초침의 길이가 같거나 비슷한지 확인해 보셔야 돼요. 어때요? 두 개의 길이가 다르죠? 다 같이 짧거나 다 같이 길거나 하면 모르겠는데 하나만 길고 하나만 짧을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디자이너가 디자인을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이따가 예외사항을 말씀드리기는 하겠지만 분침, 초침이 눈금보다 길거나 짧지만 두 개의 길이가 같은 경우 간혹 의도된 정상 디자인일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공식과 이 두 번째 공식을 같이 보고 리서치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셋! 시침은 아워 마커에 가까워야 맛있습니다. 시침의 길이가 아워 마커와 가깝고 아워 마커를 가릴 정도로 길지 않아야 지금이 몇 시인지 한눈에 인지가 되겠죠. 시침이 너무 긴 경우를 먼저 볼게요. 이건 시침이 길어서 아워 마커를 가리겠죠. 분침과 길이 차이도 적어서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시침이 너무 짧으면 아워 마커와 거리가 멀어지고 이 거리가 멀어질수록 지금이 몇 시를 가리키는지 눈대중으로 짐작해야 하는 불편함이 생기겠죠. 맛있는 핸즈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시침이 아워 마커에 가깝게 맞닿아 있고 쓱 보더라도 지금이 몇 시인지 정확히 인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 너무 당연하고 너무 간단한 원리죠. 이 원리를 알고 있는 저도 예쁘고 싼 가격의 빈티지 시계가 매물로 뜨면 눈이 돌아가서 이 당연한 것들이 바로 보이지가 않아요. 심호흡을 하고 의도적으로 이 view에서 내가 봐야지 라고 마음을 먹어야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앞으로 어떻겠어요? 핸즈를 볼 때 분침과 초침이 눈금에 가깝게 가 있는지, 길이가 비슷한지, 시침이 아워 마커랑 가까운지 이런 것들을 따져보시게 되는 겁니다. 이 원리를 모두 파괴한 파츠 교체 예를 한번 보시죠. 분침은 눈금과 멀며 분침과 초침의 길이도 다르고 시침은 너무 짧습니다. 반대로 아주 아름다운 예를 한번 볼게요. 분침이 닿아 있는 곳이 눈금이고 시침은 아워 마커를 가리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분침이 닿아 있는 곳이 눈금이고 분침과 초침의 길이는 비슷합니다. 시침은 아워 마커와 맞닿아 있고요. 예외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서브 세컨드의 경우 서브 세컨드 내에 눈금이나 crosshair 길이에 맞는 게 더 맛있는 시계입니다. 그리고 눈금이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모델들은 원래 눈금이 없어요. 눈금처럼 생겼지만 눈금이 아닌 경우도 있어요. 이 모델을 보시면 눈금처럼 생겼고 분침 초침이 너무 짧은 거 아니야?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너무 촘촘해서 이건 그냥 디자인입니다. 사각형 눈금은 모서리를 기준으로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으로 까르띠에 탱크가 있겠습니다. 세이코는 예외입니다. 세이코는 분침을 눈금과 가깝지 않게 만드는 게 정상인 모델들이 꽤 있어요. 그리고 현행 시계로 올수록 이런 공식을 파괴한 새로운 시도들이 있습니다. 와, 근데 이건 존중을 취향하지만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꿀밤 한 대 때리고 싶네요. 요약을 한번 해볼게요. 첫째, 눈금을 찾으세요. 둘째, 분침과 초침의 끝이 눈금과 맞닿아 있는지 확인하세요. 셋째, 분침과 초침의 길이가 비슷한지 확인하세요. 넷째, 시침이 아워 마커와 가까운지 확인하세요. 다섯 번째, 예외사항은 있다는 점 유념하세요. 자, 문제를 다시 풀어봅시다. 이제 눈에 보이시죠? 이 원리들을 가지고 매물을 탐색해 보시되 이걸 가지고 맞다 틀리다 단정하는 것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가 소개드린 내용은 보편적인 대부분의 시계에 적용될 수 있는 가이드임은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게 백 퍼센트 모든 시계에 적용되는 진리나 정답은 아니에요. 또 이 가이드에서 벗어났다고 해서, 즉 파츠가 교체됐다고 해서 그 시계가 나쁜 것도 아닙니다. 세상에 나쁜 시계는 없고요. 우리가 파츠 교체 사실을 정확히 인지하는 것, 그리고 내가 감안할 수 있는 선에서 합리적인 가격을 지불하고 즐기는 것, 그게 중요한 겁니다.
실제로 이건 제 시계인데요. 초침이 분침보다 살짝 짧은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정도 단차는 제가 감수할 수 있을 정도였고, 이게 초 단위까지 정확히 시간을 보지 않기도 하고 또 무엇보다 가격이 너무 합리적이라서 구매를 했고요. 너무 만족하면서 재밌게 즐기고 있습니다. 우리 빈포자, 빈린이 분들이 요걸 참고해서 빈티지 시계를 보는 안목을 높이고 파츠 교체 가능성을 인지한 상태에서 가격을 판단하고 구매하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